빌라 건축 이야기는 마이클이 대출이자의 눈이 멀어 빌라 업자에게 삼억 오천만 원을 빌려주면서부터 시작된다. 빌린 돈으로 건축 부지를 매입한 빌라 업자들이 건축 자금 대출을 실패하고 토지가 경매 진행되자 결국 십육억 사천일백만 원에 낙찰받는다.
I know your story. Of being raised in a brothel. You felt it. The power.
제십육 장 빌라 건축 한 걸음 떼기. 이천십육 년 유월 십육일 목요일 맑음. 띵동. 열 시에 약속한 현장 소장 준열은 시간이 되기도 전에 초인종을 눌렀다. 마이클은 샤워하는 중이었기에
샤워 중이어서 옥상에서 기다려.
라고 말하고 올라갔더니 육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사내와 파라솔 아래 앉아 있었다. 이어 사내가
저는 고향이 무안입니다.
라고 자기소개를 했는데 건설업 외에도 배기가스 매연 저감장치를 팔거나 무선 영상신호에 대해 지분이 있다는 등 다소 장황했다. 마이클이 극도로 싫어하는 행위였다. 그렇다고 건축에 필요한 자기 자본금을 빌릴 만한 마땅한 자가 없으므로 이야기를 계속 들었고 사내를 보내고 준열과 도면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다. 마이클이
내가 직접 짓는다면 평당 삼백만 원 이하로 되어야 하는 거 아냐? 그렇지 않다면 직접 지을 필요가 없지 않아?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묻자 준열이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잡철까지 사다 줘야 한다는 것인데요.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되물었다. 마이클이
그런 게 일 아냐? 그래서 몇 억을 아낄 수 있다면 그럴 수 있는 거지. 안 그래?
라고 말꼬리를 올렸다. 준열이
그래도 삼백은 힘들고 삼백이십만 원은 잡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난감하다는 표정을 지었다. 마이클이
어쨌든 그 정도 하면 공사비가 이십억 정도 되고 십억 정도 남는데 그래야 직접 짓는 노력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해.
라고 말하자
그러면 그렇게 해보죠.
라고 대답했다. 이에 다시 마이클이
근데 그러려면 나는 현장 소장 준열에게 뭘 줘야 하지?
라고 되묻자
뭐 저의 월급이죠. 예촌에서 삼백오십만 원 받았는데 지금 회사가 어려워서.
라고 말해 월급은 오백만 원을 주기로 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십칠일 금요일 맑음. 샤워하고 정신을 차린 후 한국국토정보공사에 전화를 걸어
건축을 위해 토지 경계 측량을 신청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했다. 상담원이
소유자분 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라고 대답하며 주소지의 지번을 검색하는 듯 하더니
소유자가 국제신탁으로 되어 있어서 신탁회사의 위임장이 필요합니다.
위임장을 팩스로 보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라고 덧붙였다. 그래서 신탁사에 전화를 걸어 담당자로부터 위임장을 신청하는 양식을 메일로 받고 서명 후 팩스로 보내고 위임장은 한국국토정보공사 팩스로 바로 전송해 달라고 했다. 같은 시각 현장 소장 준열도 움직이고 있었다. 철골, 목수 및 설계비에 대해
철골과 목수 구하기가 어려운데 다행히 어제 끝난 업체가 있어서 잡아놨습니다. 설계사무소는 형님과 동생 하는 사이랍니다. 만났더니 거의 포기한 투로 말하더랍니다.
라고 어느 정도 협상이 가능하다는 연락이었다. 마이클이
설계비가 이천팔백만 원인가 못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설계 변경 어쩌고 하면서 좀 구라를 펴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그 내용을 모두 알고 있으니 심하게 장난치지 말라고 하세요. 작년에 만났을 때 일천만 원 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건설회사에 물어보니 그래도 어느 정도 줘야 한다더라고요. 그러니 얼마 정도는 주고 합의를 해야겠죠?
라고 말하자 준열이
반만 주고 털고 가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에 마이클이
공사에 문제 없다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그렇게 합시다.
라고 결정했다. 드럼 연습을 마치고 연어 시대로 가면서 최근 동진신협에서 저축은행으로 자리를 옮긴 김영준 과장에게 전화를 걸었다.
김 과장, 단독주택 마련은 잘 되어가?
네. 오늘 중도금 치렀습니다. 잘 계시죠?
나야 그렇지. 한 가지 알아보려고. 내가 아르헨티나의 토지를 하나 낙찰받은 게 있거든?
대충 알고 있습니다.
그래. 그동안 매매를 하려고 시간만 버렸기에 이제는 직접 지으려고 하는데 낙찰 잔금 대출을 한대한저축은행에서 공사를 하려면 대환을 해야 한다고 하네. 그러니 담보를 갈아탈 수 있는지 알아봐줘.
건축자금 대출이신가요?
꼭 그거 아니어도 되는데.
아니요. 신협에서 건축자금도 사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대출을 하거든요. 공사비는 얼마나 드세요?
한 이십억 정도. 자기 자본 비율이 얼마 정도 인정돼?
이십 퍼센트요. 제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료를 이메일로 보내줘 보세요.
알았어. 그렇게 할게.
젓가락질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천정을 쳐다보았다.
땅값 십팔억, 공사비를 이십억 인정한다면?
일억에서 이억 정도만 마련하면 얼추 자기 자본 비율을 맞출 것 같았다. 결과야 어떻게 되든지 첫 삽을 뜨기 위한 몸부림은 계속되고 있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 맑음. 아르헨티나 피렌체하우스 건축용 통장이므로 비용 처리를 위해 직불카드도 신청했다. 그리고 현장 소장 준열에게 활동비 백만 원을 송금했다. 통장의 첫 처녀 지출이었다. 은행 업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인터넷 뱅킹과 공인인증서도 발급받았다. 이때 아르헨티나 토지에 간 준열이 여러 장의 사진을 문자로 보내오더니 전화를 걸어와
사장님, 분위기가 이상해요.
사람들이 막 들여다보고 사진 찍고 그래요.
라고 말했다. 마이클이
토지 소유자가 문을 따고 건물을 짓겠다는데 누가 뭐라고 해요? 보이는 족족 이름 묻고 사진 찍으세요. 업무 방해로 고소한다고 하고, 그리고 현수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해 떼라고 하세요.
라고 말했는데 준열이 보낸 사진에는 미친 속도 옥타코어라고 쓴 커다란 현수막이 토지 펜스 위로 걸려있기에 하는 말이었다. 마이클의 겁박이 통했는지 현장 소장 준열이 현장으로 들어갔다. 의문의 사람들은 근처 부동산 중개사들이었다. 공사를 하는 것 같아서 토지가 매매된 것으로 알고 현장을 보러 왔던 것이었다.